동백이 계절을 바꾸어 다시 피면 너도 사랑한 당신 영원히 못 잊을 당신 추억으로 가는
아유, 너무 잘.
당신. 눈물로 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볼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미스터 트롯 최종 우승자에게는 발이 편한 이태리 명품 구두에서 상금 일억 원과 함께 수제화 이백 켤레를, 품격 높은 스타일로 완성된 프리미엄 대형 에스유브이, 안락하고 편안한 프리미엄 입체 체형 인식 안마의자, 그리고 조영수 작곡가의 신곡을 드립니다. 또한 국민의 옷집에서 의류 이용권을 드립니다.
아 맞다, 우리 또 이제 곧 있으면 무대 올라가는데 음. 또 이렇게 피부 좋게 좀 예쁘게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제가 또 요걸 먹으면은 요즘에 막 축축 처져 요즘에. 네.
어.
콜라겐 피부인 이열로.
출근하니까 뭐야 이거? 형이 준비했거든? 뭐야? 이거. 감사합니다.
Life is good. 바로 탄력 생겨요. Life is good. Life is
이거 먹고 우리 오늘 준결승 화이팅 하자.
네. 다음 경연자입니다. 김수찬 씨입니다. 박수로 받아주시죠. 김수찬 씨는 여유 있는 무대 매너와 탄탄한 기본기로 무대를 들었다 놨다 하는 트롯.
그가 왔다.
선생님 아들 나왔네요.
잘해봐 한번.
김수찬 씨의 선택은 진한 정통 트로트의 맛이 살아있는 주현미 레전드의 노래를 김수찬 식의 해석으로 준비를 했다고 하는군요.
그 수찬 씨는 뭐 그럼 남진 선배가 이, 이신데.
솔직히 저희끼리 이게 좀 너무 뻔하잖아요.
불러봐봐 혹시 내가 내 <laughs>
선생님 먼저 노래요? 선생님 흉내내세요? 오셔야 되는데 선생님 필이 좀. 어? 희미한 불빛 사이로 희미한 불빛 사이로 마주치는 그 눈길 피할 수 없어. 나도 몰래 사랑을 느끼며 만났던 그 사람. 느낌만 느낌만 선생님 흉내냈습니다.
맞아. 너 그럼 연자 언니, 연자 언니 흉내도 내겠다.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해봐봐, 시작. 어.
수은등 부르실 때
그래, 그래, 수은등.
어스름 저녁 어스름 저녁 수은등 가니다니기를 습니다 습니다. 한 김에 태진아 선생님도 할까요? 반응이 너무 좋으셔서. 태진아 선생님 특별한 건 없고 눈, 눈 감고 고개만 깜빡거리는.
어떡하니 너. 아, 어.
당신은 나의 동반, 당신은 나의 동반, 영원한 나의 동반자, 당신은 나의 동반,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을 지. 감사합니다. 엠알, 엠알 준비됐나요?
야, 정말 와. <laughs> 아, 참 타고났다 너 정말. 어떡하면 좋으니. 아, 참.
감사합니다.
참.
귀엽게 봐주세요.
사랑하던 지난 시절 받은 첫정 때문에.
김수찬 씨의 무대입니다.
근데 이거를 수찬이가 하기가 쉽지 않을 텐데.
여기도 도전이야.
그러니까 잘하면 한 단계 올라가는 거야. 도전해서.
음악 주세요.
잊어야 하기에 잊어야 하기에
뭐야, 뭐야,
아니 뭐야? 잊어야 하기에 가슴은 아파도 미련 없이 잊을래요. 사랑도 주고 눈물도 주고 떠나버린 그 사람은 사랑하던 지난 시절 받은 첫정 때문에 무거운 발길을 돌리지 못하고 외로이 서서 망설이고 있답니다.
아우, 수찬이 이를 갈고 나왔네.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해, 잘해. 아, 잘한다.
지워야 하기에 가슴은 아파도 눈을 감고 지울래요. 행복도 주고 슬픔도 주고 떠나버린 그 사람을
좋다.
사랑하던 지난 시절 받은 첫정 때문에 마음을 돌리지 못하고 나 홀로 서서 망설이고 있답니다.
하나.
망설이고 있답니다.
잘한다, 잘한다. 아, 잘한다. 와, 잘한다.
대박. 어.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이뻐라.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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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김수찬 씨의 레전드 미션 개인전이 끝났습니다.
자기 스타일대로 불렀는데 잘했네요.
그러니까 좋은 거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좋은 거야. 누구 비세버리면 베려버려야 돼.
예.
너무 잘했어.
자, 자 이제
뭐 세상에 내가 뭐 평가할 게 없어. 내가 뭐 어디 감히.
<laughs> 평소에 김수찬 씨가 참 사랑스럽고 깜찍해요.
네.
장난기가 많죠. 그래서 진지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아, 그런데 오늘 정말 제가 본 김수찬 씨 제일 진지한 오늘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아, 예.
네, 오늘 정말 그, 그 선입견을 버리고 어, 김수찬 씨의 이런 진지한 모습에 제가 약간 감동을 받았습니다. 오늘 잘, 정말 잘 들었습니다.
예. 아, 오늘 김수찬 씨의 진정성을 보셨습니다. 예.
일단은 수찬 씨 무대를 보면서 역시 프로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지난 경연은 수찬 씨가 꼴찌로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부담이 컸으리라 생각을 하는데 오늘 너무 놀랐어요. 제가 봤던 수찬 씨의 무대 중에는 최고였던 것 같고 오늘 수찬 씨한테 저 점수 아주 시원하게 줬습니다. 아.
어허. 네. 네네네. 아, 사실은 뭐 저 리틀 남진으로 각광을 받으면서 아, 우리 남진 레전드 입장에서는 내 노래를 좀 선곡해서 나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아니요.
어떠셨습니까?
그동안 뭐 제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많이 봤어요.
예.
그냥 이 트로트 그 리듬의 그런 창법의 노래는 쉽지 않을 거다 생각을 했어요. 오늘 정말 깜짝 놀랐어요. 물론 가수는 어느 한 스타일보다도 어느 장르도 다 부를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 수찬 군이 정말 진정한 가수의 길을 이제 갈 수 있겠구나. 모든 소화력을 다 가지고 있구나 하는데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네.
정말 오늘 정말 잘 불렀습니다.
아. 예, 예, 예.
자, 이제 마스터 점수를 확인합니다. 천점 만점입니다. 김수찬 씨의 점수는
삼십 점대 나올 것 같아요, 진짜 구백삼십.
점수를 뛰어넘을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그에 못 미칠지. 마스터 점수 몇 점입니까? 점수는 오! 구백삼십이 점. 구백삼십이 점. 구백삼십이 점이 나왔습니다.
잘했다, 수찬아. 잘했다.
이번 무대를 보여주실 분은 강태관 씨입니다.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강태관 씨는 판소리를 전공한 국악인 출신으로 허스키한 목소리를 시원하게 내뱉는 창법이 아주 매력적인 트롯맨입니다.
야, 의상 세다.
특히 지난 본선 삼 차전에서는 독보적인 국악 트롯의 맛을 보여줘 무난하게 결선에 진출한 실력파입니다. 준결승 무대에서 강태관 씨가 선택한 노래는 주현미 레전드가 이천삼 년에 발표한 정말 좋았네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노래인데 정말 좋았네.
판소리를 전공한
그 사랑이 정말 좋아. 세월 그 세월이 가는 줄도 모르고.
제가 평생을 그냥 판소리만 해왔기 때문에 보컬 레슨도 받아보고 하면서 발성들을 좀 연습을 해서 트로트적으로 시도도 많이 했고 기존의 판소리 발성을 조금 벗어나려고 노력을 많이 했죠.
잘할 거야.
전체적으로 이번에 좀 도전을 많이 하네요.
그럼요.
참가자들이. <laughs> 깜짝이야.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세월 그 세월이 가는 줄도 모르고
가자.
불타던 두 가슴에 그 정을 새기면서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그 밤이 좋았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서! 서! 좀 더 거칠어도 좋을 것 같은데.
더 세게 해도 될 것 같아.
네, 너무 예쁘게 부르려고 하니까 틀렸어요.
힘이 너무 세. 맞아요.
One, two, one, two, three, go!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이별 그 이별이 오는 줄도 모르고 부르던 두 가슴에 참사랑 새기면서
국악인이네.
마음을 주고 마음을 받고 그때가 좋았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아, 연습 많이 했겠다.
강태관 씨의 레전드 미션 개인전이 끝났습니다.
저, 저도 이 노래를 이제 다른 후배들이 부르는 걸 들어보면요. 백 사람이 다 각 다른 느낌으로 불러요. 그런데 강태관 씨가 오늘 부른 정말 좋았네는 음, 네.
아, 정말 좋았을까라고 생각을 좀 했어요. 정말 좋았을까라고 생각을 좀 했어요. 감성으로 이 노래를 어, 부르셨나 좀 아, 네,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주현미 씨 목소리가 그 여성적인 중에서 굉장히 감미로운 소리예요. 부드럽고. 근데 우리 그 태환 씨가 불렀다면은 이 노래를 앞부분 사랑 그 사랑을 약간 창식으로 불렀으면 어떨까?
맞아요.
그런 생각.
맞아, 그 생각이야.
사랑 그 사랑 이렇게.
아니 그냥 저 그 시기 그 시기 한번 불러봐라 그래요.
응, 사랑 이런 걸 약간 창.
앞에 한번 창으로.
어, 남진 레전드의 주문대로 한번.
사랑 그 사랑
이거야 이거 이거.
그 사랑
이거야 이거 이거.
정말 좋아하네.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내가 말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이 소리는 아무나 낼 수가 없어요. 우리 태관 군의 이, 이 많이 나오는 소리예요.
네네.
아깝다 참말로.
아하. 예, 예. 자, 이게 이제 곡 해석 능력을 어떻게 했느냐, 곡 해석을 어떻게 했느냐에 차이인데.
태관 씨가 지금 속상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날은 우리가 국악 색깔이 너무 많다. 그래서 뺐더니 또 어느 날은 또 뺐다고 또 뭐라 그러고 넣으면 넣는다고 뭐라 그러고 그거 되게 속상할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어쨌든
맞아, 빼라 그랬다가.
근데 지금 이제 마스터들이나 아니면 우리 레전드분들께서 하시는 말씀은 진짜 맛있는 된장을 갖고 있는데 된장찌개 끓인다고 있는 대로 넣으면 안 되잖아요. 적당히 넣어야 된다라는 얘기인데 그놈의 적당히가 뭐냐는 거지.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지금 마음이. 근데 힘들어할 거 없어요. 너무 좋은 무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본인이 이래저래 자꾸 이렇게 시도를 하면서 찾아가면 돼요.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이 라운드 잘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마스터 점수를 확인합니다. 강태관 씨가 마스터분들로 어떤 점수를 받았을지 결과를 공개합니다. 과연 강태관 씨는 몇 점일까요? 마스터들 점수 몇 점입니까? 마스터들 총점은 팔백칠십구 점입니다. 팔백칠십구 점으로 나왔습니다. 예, 아, 좀 이제 아쉬움이, 아쉬움이 있었던 무대입니다만은 다음 또 무대가 있으니까 자, 여러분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아쉬워.
그러니까 창원에 있으면 더 멋있다 이거예요. 여자 노래를 남자보다 남자식으로 불러줘야 돼. 여자식 하면 절대 안 돼.
And you can tear it up. Oh, no one tears it up like you. Oh, you can rip it up. Oh, no one rips it up like you. When you're in the half light, it is not you. I.
이번에는 황윤성 박수로 받아주십시오.
아, 윤성.
와우. 와우. 와우.
황윤성 씨는 아이돌 그룹 메인 보컬로 두루두루 인정받은 트롯맨입니다.
오늘 왜 이렇게 다들 마이크를 가방에 넣고 나와?
야, 가방을 원래 하나씩 주는 거예요, 저 앞에서? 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영화 뽕다발 동생이 왔다.
황윤성!
다들 목 아끼려고 조심하면서 한다.
황윤성! 황윤성!
황윤성 씨가 부를 노래는 설운도 레전드가 구십일 년에 발표한 빨간 립스틱입니다.
떠나간 사람, 약속한 사람, 내 곁에서 멀어진 사람.
황윤성 씨의 무대입니다.
오!
야, 잘한다, 춘다, 춘다.
빨간 립스틱 외로움을 유리잔에 남기고
어머나, 잘해.
떠나간 사람, 약속한 사람, 내 곁에서 멀어진 사람.
아직도 내 가슴에 가슴에 남아있는 그 추억을 담아보려고 애를 썼지만 술잔에 가득 어둠만 남았네. 너는 믿을 수가 없었어. 너는 견딜 수가 없었어.
늘었어 애가. 그간 그 사이에.
깊은 밤 카페 문을 나서는 빨간 립스틱 여인아. 애를 썼지만 그 잔에 가득 어둠만 남았네. 너는 믿을 수가 없었어. 너는 견딜 수가 없었어. 깊은 밤 카페 문을 나서는 빨간 립스틱 빨간 립스틱 여인아 여인아 빨간 립스틱 여인아 빨간 립스틱 립스틱 여인아.
어허! 야.
황윤성 씨의 레전드 미션 개인전이 끝났습니다.
조금 더 힘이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 이게 밴드가 뒤에서 치니까 자기도 모르게 내요.
네, 치고 관객 관객 막 환호하니까 이게 약간 조절이 약간
본인들은 이 밴드 연주는 거의 못 해보잖아요.
그렇죠, 아이돌.
스물다섯 살
이게 뒤에서 받치면 자기도 모르게 세게 나오는 거예요.
하이가 세게 딱 때려주니까.
자, 이제
정말 오늘 나온 출연자들은 흠잡을 데가 없어요.
네. 아.
아쉬움이 있다면 딱 하나 아쉬움이 있다면, 그 사실 피곤하고 긴장을 많이 하게 되면 음정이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있다면 네네.
그거 하나 빼놓고는 뭐 퍼포먼스도 좋았고 얼굴도 잘생기고.
감사합니다.
어, 전체적으로는 거의 단점이 없이 나무랄 데 없이 잘 들었고요. 이제 아쉬웠던 점이 조금 이제 다음에 더 잘하라는 의미로 얘기해주면 이번에는 밴드가 나왔잖아요. 그러면서 본인이 그동안 해왔던 퍼포먼스와 노래보다는 조금은 뭐 흥분됐다 그러나 약간 up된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비브라토가 좀 많아졌고 그 비브라토가 많아질 때 음정 샵이 되는 게 너무 많이 샵이 됐어요. 특히 뭐 후렴 부분에 뭐
너는 믿을 수가 없었어. 빨간 립스틱 여인아.
그때 그 길게 비브라토 끌면서 샵이 되는 부분에서만 저는 좀 불안감을 좀 느꼈고 비브라토 많은 거와 음정 샵 되는 거는 조금 연습을 통해서 고쳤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황윤성 씨의 마스터 점수를 확인합니다. 황윤성 씨의 마스터 총점 몇 점입니까? 천 점 만점에 황윤성 씨는 몇 점입니까?
팔백칠십 점.
아, 팔백칠십 점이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팔백칠십 점.
잘했어, 잘했어.
무대를 보여주시고요.
아쉬워.
이번에는 설운도 레전드의 공연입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사랑이 이런 건가요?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